십자가의 길 제6처. 어머니께 청하오니 제 맘속에 주님 상처 깊이 새겨주소서. 제6처 베로니카 수건으로 예수님의 얼굴을 닦아드림을 묵상합시다. 주님께서는 십자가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님 경배하며 찬송하나이다. 베로니카는 병사들의 대열을 물리치고 뛰어나와 예수님의 얼굴을 닦았습니다. 주님께서는 그의 수건 위에 먼지와 땀과 피투성이가 된 주님의 얼굴 모습을 남겨주셨습니다. 주님, 저도 베로니카처럼 주님께 충성을 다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열성껏 주님을 따른 보답으로 물질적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다만 주님의 모습이 저의 영혼에 박힐 것만을 바랍니다. 주님의 모습을 제 영혼에 담고 언제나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